자, 이동국. 자, 돌아 들어가는 안정환. 자, 파고듭니다. 이동국 슛! 노골.
아, 이동국.
자, 오늘 좀 좀 안 좋은데요.
오케이, 들어와, 들어와. 괜찮아.
자, 국회농구단의 공격입니다.
오케이, 거기. 네.
자, 바운스 패스. 자, 돌면서 슛! 길었습니다.
쉽지가 않죠.
리바운드 홍성흔. 자, 우리가 골밑이 좋기 때문에 골밑 슛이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요.
네. 그렇죠.
윤경신 외곽 빼줬어요.
아, good pass!
이동국! 아, 빗나갑니다.
아, 안 들어가!
이동국 슛률이 안 좋아요.
괜찮아, 괜찮아.
자, 그대로 레이업 슛! 아, 리버스 레이업.
아, 자꾸.
자, 이제 돌파 좋았는데요. 홍성흔, 윤경신 파고듭니다. 윤경신. 아, 가로채기, 가로채기. 그러나 안정환, 안정환 빼줍니다. 외곽 또 열렸어요.
괜찮아.
이동국 들어갑니다. 이동국 석점. 이제 터지네요.
이건가? 이건가? 오랜만에 하네? 이거야, 이거야. 이건가?
지금 한 서너 개 던지고 후에 감을 찾았어요.
아, 네네네. 아, 세리머니 이동국.
예.
예. 자, 이제 터지기 시작합니다. 아, 지금 자, 석점 이동국.
어, 이동국.
아, 이동국 석점. 아, 짧았어요. 이동국. 아, 빛나 또 열렸어요. 이동국 들어갑니다.
야!
그렇지.
물 올랐다, 물 올랐어! 오케이.
자, 무득점입니다. 국회농구단. 자, 리바운드 잡아야죠.
가자, 정환 형, 정환 형. 간다.
아, 거기 아니죠.
안정환. 아, 가로채기 뺏겼어요.
간다.
가로채기 뺏겼어요.
아이고야.
뺏겼습니다. 레이업 슛 성공합니다. 실책이 나왔습니다.
경신이가 이게 뭘 무겁네.